할렐루야. 온라인 속회에 나오신 모든 광림의 성도님들을 주님의 크신 사랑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21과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니라입니다. 오늘 온라인 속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크신 은혜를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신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속회로 하나님을 만나는 이 시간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하나님께 의탁드리오니 하나님께서 이 시간 가운데 크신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시간 우리 안에 굳어진 마음들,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게 하는 여러 장애물들 하나님께 내려놓고 나아가오니 우리의 심령을 정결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무거운 마음들을 하나님께 내려놓는 귀한 은혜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인생 가운데 여러 일들을 해결해야 되고 많이 감당해야 될 일들이 있지만 이 시간만큼은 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오늘 우리 가운데 들려주시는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속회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로 인도하실 것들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찬송가 36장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 예수 이름 높이어 다 찬양하여라. 금면류관을 드려서 만유의 주 찬양. 금면류관을 드려서 만유의 주 찬양. 주 예수 당한 고난을 못 잊을 죄이다. 내 귀한 몸에 바쳐서 만유의 주 찬양. 내 귀한 몸에 바쳐서 만유의 주 찬양. 이 지구 위에 온 세상 사람들 그 크신 위엄 높여서 만유의 주 찬양. 그 크신 위엄 높여서 만유의 주 찬양. 주 믿는 성도 다 함께 주 앞에 엎드려 무궁한 노래 불러서 만유의 주 찬양. 무궁한 노래 불러서 만유의 주 찬양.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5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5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와 이르되 보소서, 우리는 왕의 한 골육이니이다. 전에 곧 사울이 우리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려 출입하게 하신 분은 왕이시었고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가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이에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이르러 왕에게 나아오매 다윗 왕이 헤브론에서 여호와 앞에 그들과 언약을 맺으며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니라. 다윗이 나이가 30세에 왕위에 올라 40년 동안 다스렸으되 헤브론에서 7년 6개월 동안 유다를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33년 동안 온 이스라엘과 유다를 다스렸더라. 아멘. 사무엘상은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을 전하면서 마무리가 되고 사무엘하는 사울과 요나단의 전사 소식을 듣게 된 다윗의 이야기로 시작이 되어집니다. 다윗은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에 대해 슬픔을 표하는 노래를 지어서 부르게 되어집니다. 사울에게 쫓겼던 인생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사울을 최대한 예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사울을 왕으로 세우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가 확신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다윗은 사울에게 쫓기던 중에도 그를 두 번이나 제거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지만 실행하지 않았습니다. 궁극적으로 사울과의 문제 해결은 오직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음을 그가 신뢰했기 때문입니다.
사울의 죽음으로 드디어 다윗이 왕이 되겠다고 기대할 수 있지만 상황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사울이 후계자를 지명하지 않고 죽었기에 여러모로 혼란하고 어수선한 상황이었습니다. 각자 정치적 입지를 굳히기 위한 분주한 움직임들이 있었고 그 결과 다윗은 헤브론에서 먼저 유다의 왕으로 추대가 되었습니다. 또한 사울의 군사령관 아브넬을 중심으로 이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북이스라엘의 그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둘로 분열된 이스라엘은 수년간 갈등을 겪게 됩니다. 하지만 본문의 말씀은 다윗이 오랜 분열의 상황을 잠재우고서 이제 통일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을 부음을 받는 그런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는 순간입니다. 다윗은 이 영광스러운 순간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연단과 인내의 시간을 보내야만 했습니다. 하나님이 자신에게 기름을 부으셨다는 사실로 교만하지 않고 매 순간 최선을 다해 주어진 일들을 감당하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의지했습니다. 이러한 인생에 하나님이 복을 더하여 주셨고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왕으로 세워주셨습니다. 본문에는 왕의 면모를 갖춘 다윗의 모습이 나타나는데 이를 살펴보고 은혜를 나누고 영적인 교훈을 얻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한 골육입니다. 1절 말씀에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와 이르되 보소서 우리는 왕의 한 골육이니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유다 왕으로만 인정받았던 다윗이 북쪽 지파를 손에 쥐고 있었던 아브넬과 이스보셋에서 승리를 거둔 다음에 비로소 모든 지파의 인정을 받고 이스라엘의 왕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골육이라고 하는 표현은 일반적으로 부자나 형제 사이 혹은 가까운 혈족과 친족 사이를 가리키면서 친밀한 관계성을 뜻하는 표현입니다. 사울이 죽은 후에 아브넬과 이스보셋이 이 7년 동안 나라를 다스렸기 때문에 이 유다와 이스라엘이 둘로 나눠져 있었지만 근본적으로는 이 나라들은 같은 나라였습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는 이 사실을 상기시키면서 다윗과 자신들이 한 골육이다라고 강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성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처음에 이스라엘을 민족 공동체로 부르셨고 본문에서는 분열되었던 그들을 하나로 회복시키는 계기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개인주의가 강조되고 갈등과 분열이 팽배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에서 우리의 교회는 어떤 부르심을 받고 있을까요?
오늘 바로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를 통해 연합과 하나됨을 이뤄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뜻은 그리스도 안에서 모두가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와 백성으로 한 가지 부름을 받아서 함께 구원의 은혜와 감격을 누리며 사는 것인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둘째로 이스라엘의 목자입니다. 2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이 친히 다윗을 이스라엘의 목자라고 칭해 주십니다. 목자는 이스라엘에서 굉장히 흔한 직업으로서 양들에게 먹을 음식과 마실 물을 제공하면서 외부의 위협으로부터 양들을 보호할 책임과 의무가 있습니다. 이처럼 목자로서 왕은 백성들을 보호하고 먹이며 양육해야 할 의무를 나타내고 있다라고 하는 표현이 이 목자라는 표현입니다. 다윗은 자신이 목자이기 때문에 누구보다 이 의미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 유명한 시편 23편을 통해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라고 고백을 한 것입니다. 이는 자신의 삶의 목자는 하나님이라는 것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진정한 목자가 하나님이시라는 고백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친히 이스라엘을 먹이시며 보호하시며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러한 하나님의 통치를 대리적으로 수행하는 그 수행자로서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정한 목자 되심은 요한복음에서도 잘 나타납니다. 예수님은 자신과 삯꾼을 대조하시면서 자신은 곧 선한 목자가 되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삯꾼은 자신에게 위협이 오면은 양떼를 버리고 달아나지만 선한 목자는 그와 달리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며 양떼를 지키고 사랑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자신을 내어주는 사랑으로 우리의 삶을 지키시고 인도하시며 우리의 인생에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십니다. 우리의 진정한 목자가 되시는 하나님 품 안에서 참된 평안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셋째로 이스라엘의 주권자입니다. 하나님은 또한 다윗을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이스라엘의 절대권을 가진 최고 지도자로서의 면모는 다윗의 군사적인 능력을 통해서 앞으로 드러날 것입니다. 그는 어릴 적 골리앗과의 싸움에서부터 그 능력이 부각되었습니다. 또 다윗은 수많은 전쟁을 이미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 말씀 이후의 이야기에서도 다윗은 곧장 예루살렘, 곧 시온산성을 탈환하여서 그곳을 이스라엘 통합 이스라엘의 초대 수도로 삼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는 그의 군사적 능력을 온 이스라엘에게 나타내는 일이며 여러 면에서 다윗의 왕권의 위성과 위상과 안정을 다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다윗이 정복한 이후에 예루살렘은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도시로 자리매김하였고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장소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이스라엘의 진정한 주권자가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결코 잊지 않았습니다. 하나님만이 이스라엘과 온 세계의 역사의 주관자요 통치자이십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을 이스라엘을 위해서 싸우시는 용사로 묘사하거나 전쟁은 하나님께 속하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왕은 자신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를 드러내는 자로서 부름을 받은 자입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맡겨진 책임이기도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계를 향한 하나님의 주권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이 땅 가운데 임하는 통로가 되는 것, 곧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말씀과 계명에 순종하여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오늘 우리가 감당해야 하는 사명이 되어야 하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삶의 주인이요 목자가 되시는 하나님, 주님의 거룩한 백성 삼아주셔서 한 공동체로 부르시고 우리가 서로를 한 형제요 한 자매라고 부를 수 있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목자가 되신 주님의 말씀만 따라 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통치를 세상에 드러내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의 사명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찬송가 569장 찬양하시면서 준비하신 헌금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항상 인도하시고 푸른 풀밭 좋은 곳에서 우리 먹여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양의
되신 예수여, 우리 영접하시고 길을 잃은 양의 무리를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흠이 많고 약한 우리를 용납하여 주시고 주의 넓고 크신 은혜로 자유 얻게 하셨네. 선한 목자 구세주여, 지금 나아갑니다. 선한 목자 구세주여, 지금 나아갑니다. 일찍 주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게 하시고 주의 크신 사랑 베푸사 따라가게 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이제 드려진 예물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주기도문으로 모든 속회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속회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지친 몸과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우리 안에 다시 한번 기쁨과 평강을 회복시켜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을 향한 새 힘과 새 능력을 힘입어 싸우니 이제 세상으로 나아가 진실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해서 사람 앞에서나 하나님 앞에서나 부끄러움 없이 정직하고 온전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그 마음으로 귀한 예물을 하나님 앞에 구별하여 올려드린 귀한 손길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마음의 중심을 받아주시고 하늘의 소망을 채워주시며 하늘의 상급으로 넘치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가정에 막혀있던 모든 문제들이 하나님 앞에서 해결되어지는 귀한 은혜를 힘입는 이번 한 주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의 각 가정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